그래서 드리는 질문인데요. 혹시 학창 시절에 꿈이 어떤 거였어요?
꿈이요? 너무 오래된 예전이라서. 근데 학창 시절 때나 뭐 이벤트 같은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예 그 사람들을 놀래키는 거, 그다음에 사람들과 같이 어울리고 하는 거.
음, 음.
그래서 그냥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뭐 OT나 MT나 이런 데 가면은 제가 뭐 힘들더라도 게임 같은 거를 준비해서 가고 가서 MC도 보면서 저도 참석하고 싶지만 제가 진행을 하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를 보면서 너무 제가 뿌듯해하기도 하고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항상 하고 싶었던 게 약간 이런 쪽이었는데 그래도 이제 먼 길을 돌아와서 한 10년 동안은 다른 일을 했지만 네, 지금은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네.
생각해보면 저도 학창 시절에 약간 영호쌤 같은 포지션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래요?
나도 너무 잘 놀 수 있고 놀고 싶은데 제가 기획을 해서 이제 진행을 보는 거죠. 음.
음,
그런 거 참 좋아했었던 것 같고 결국 돌고 돌아 이렇게 비슷한 사람끼리 <laughs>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. 지금 이렇게 저희가 카메라 앞에서 둘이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시청하시는 분들은 영호쌤의 찐 텐션을 너무 모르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저희 영호쌤이 수업에서나 아니면은 현장에서나 굉장히 유쾌하시고 유머러스하시고 <laughs> 분위기 메이커를 담당하고 계세요. 알고 계세요?
뭐 그냥 남들보단 조금? <laughs> 남들보단 조금?
네.
네.
네. 저는 그래서 그렇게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자처 하시는데 혹시 그렇게 분위기를 잘 띄울 수 있는 비결이 있을까요?
비결을 띄운 건 없는데 우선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게 어떤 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생각을 하고 그 공감 포인트로 이야기를 하면은 그래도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누구 한 분을 특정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이제 어쨌든 이제 나쁜 쪽이 아니라 좋은 쪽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좋은 쪽으로 좀 이야기, 그러니까 웃기려고 그다음에 툭툭툭 던져도 뭐 기분 나쁘지 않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런 거를 또 사람들이 좋아해 주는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그런 약간 좀 항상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남들이 이제 다른 같이 일하시는 그다음에 도와주시는 선생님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<laughs> 영호쌤이 참 농담도 잘 던지시고 되게 드립이라고 해야 되죠?
네. 네.
갑자기 순간적인 드립이 엄청 나와요.
네.
근데 그 중에서 기분이 나빴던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
고마워요.
라고 할 뻔했죠, 방금.
<laughs> 고마워요. 네.
<laughs> 네, 농담이고 진짜로.
네.
그래서 이렇게 잘 던져주니까 제가 늘 잘 받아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
저 앞서 드렸던 질문에서 조금만 더 이어나가 볼게요.
네.
저희 이런 행사 같은 경우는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이 되게 중요한 일이잖아요.
네.
그러면 저희 영호쌤만의 비법이 있을까요? 소통을 잘하는?
우선 친구들이나 뭐 업체 말고 일반 사람들한테 이제 지인들과 어울릴 때는 이제 항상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좀 언어적으로도 건전하지 못한 이런 <laughs> 욕이나 네, 비속어 이런 것들은 최대한 사용을 안 해요. 네. 왜냐면은 욕을 하게 되면은 제 자신도 좀 이제 안 좋아지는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욕은 최대한 자제를 하고 이제 항상 좋은 대화로만 네, 얘기하는 게 저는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욕을 하는 사람들 보면은 좀 이렇게 보기에도 안 좋아 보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, 사실 어릴 때 친구들은 이제 젊은 나이에 욕을 많이 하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커가면서 욕을 하는 친구들이랑은 좀 약간 좀 거리를 두게 되는? 네.
어,
그래서 저 자신도 욕을 안 하고 좀 더 사람들이랑 얘기할 때는 항상 좋은 얘기, 그다음에 뭐 고치면 좋을 행동들, 그런 거는 이제 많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랑 어울릴 때도 항상 이제 좀 밝은 에너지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사람들이랑 어울리다 보니까.
저는 아직도 조금 기분이 좀 언짢아지거나 좀 예상 밖의 일이 생기면은 툭툭 욕이 나오거든요.
음, 음. 그럴 수 있어요. 그 나이 때 그럴 수 있어요.
<laughs> 네, 이게 제 의지와는 상관이 없이 그냥 툭툭 나오더라고요.
그 나이 때 그럴 수 있어요.
어떻게 해야 끊을 수 있을까요?
어, 욕을 하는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.
<laughs> 제가요?
제가 욕을 하는 거를 한번 녹화한 다음에 보세요. 그러면은 그게 좋지 않은 모습이라는 거를 딱 각인되면은 안 하게 될 거예요. 한번 욕 한번. <laughs> 네.
이거는 삐 처리 <laughs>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 네. 저희 영호쌤은 서비스업에서 종사를 하시고 대기업에서도 다녀보셨고 지금 파티 업종 관련해서 하고 계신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일을 제외하고 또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을까요?
네. 네. 네.
도전해보고 싶은 분야? 저는 <laughs> 여기서 돈 많이 벌어서 편하게 <laughs> 쉬고 싶어요.
<laughs> 갑자기 <laughs> 소원을.
네, 네.
<laughs> 네.
우선은 이제 도전하고 싶은 거는 이제 어쨌든 좀 금전적으로는 좀 해방된 상태에서 안 해봤던 걸 해보고 싶어요. 뭐든. 그러니까 여행이라든지 뭐든 이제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안 해봤던 거, 해보고 싶은데 못 해봤던 것들, 그런 리스크들이 좀 있는데, 뭐 그게 뭐 일을 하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다 일이랑은 좀 별개인 것들도 있긴 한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.
음,
네. 좀 아이가 좀 더 컸을 때. 네.
그럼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네. 어, 저는 이제 유럽 쪽은 여러 번 가봤는데 미국 쪽에서는 이제 간 적이 없어서 그런 쪽에 가서 한번 살아보고도 싶기도 해요. 근데 사실 영어가 돼야지.
어, <laughs> 네.
네, 영어가 돼야지. 그래서 영어 공부하는 것도 뭐 시간적으로 본다면 네, 그런 것도 해보고 싶긴 해요. 네.
그래도 요즘 AI가 워낙 잘 돼 있어서 바로바로 통역을 해주더라고요.
그래서 너무 감사하죠.
네.
그래서 빨리 사야겠어요.
네.
S24.
아, 이거는 <laughs> 이러시면 안 돼요. 네, 근데 그거 통화해도 바로바로 되더라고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광고 아닙니다. 네. 그러면 방금은 이런 이 업종을 떠나서 도전해보고 싶은 걸 여쭤봤는데, 그러면 이 업계에 종사하면서 꼭 해보고 싶은 행사나, 네, 아니면 꼭 이것만은 내가 이뤄야겠다 하는 목표가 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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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 저희가 이제 많은 업체들을 많이 다녀봤어요. 그래도 이제 손에 꼽히는 네, 이제 삼성, LG, <laughs> 네, S사, L사, 뭐 등등등 되게 많이 이제 H사 뭐 이런 거 다 해봤는데 이제 G사 빼고는 다 해봤어요.
잠시만요. S사, L사, G사?
네, 네, G사 빼고는 그래도 뭐 큰 행사든 작은 행사든 많이 다 해봤는데 G사 빼고는 다 해봤어요.
아, 네.
M사도 해보고 다 해봤어요. 그래서 나중에 언젠가는 이제 G사가 불러주지 않을까. 네. 아니면 그냥 뭐 간단하게라도 G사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아, 음.
네.
아무나 꿈꿀 수 없는 저 목표. <laughs> 네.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저희 딱 진짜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 드릴게요.
네. 네.
이 영상을 보고 있을 저희 미래의 후배들이 있겠죠.
네.
저희 미래의 파티 스타일리스트, 파티플래너 후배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
우선 이 수업이 어떤지, 그 다음에 이 수업을 이제 궁금해 하신다면은 꼭 한 번쯤은 들어볼 만한 수업인 것 같아요. 이제 수업을 듣고 내가 이렇게 어떻게 행동을 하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까 이런 거를 좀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이제 수업인 것 같아요. 사실 다른 수업이나 이런 거에서는 듣지 못한 그런 이제 수업 내용들도 있고, 사실 금전적으로도 수업 강의 이런 것도 다른 데에 비하면은 좀 이렇게 비싼 편이 아니다 보니까 좀 더 마음 편하게 이제 수업을 들으러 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다른 수업들도 물론 있지만 여기 이제 한국 파티 이벤트 협회에서 하고 있는 이런 플래너 아니면 스타일리스트 과정은 꼭 한 번씩은 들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
그런 노래가 떠오르네요.
네, 어떤 노래?
고민보다고. <laughs> 네, BTS의 고민보다고가 떠오르는데 저도 동감하는 바인 게 고민만 해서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정말 어느 정도 이런 교육에 투자할 만큼의 여유가 되신다면은 들어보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기도 합니다.
네, 네,
그리고 우리 국내에 파티 플래너나 파티 스타일리스트가 많이 양성되면은 이런 파티 문화도 더 발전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되어서 추천드립니다.
네,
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이만 여기서 인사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다음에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